대한민국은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나 속은 무너져 내리는 균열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공권력은 시민의 일상으로 깊이 파고들어 정부 비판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영장 없이 휴대전화 포렌식까지 운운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한때 조선을 뒤흔들었던 부패와 무능을 상기시키는 장면이며 권력 분립이 사실상 붕괴된 오늘의 모습은 전체주의를 연상시킵니다. 특정 집단에게만 인권을 주고 국민의 보편적 권리는 외면하는 정치의 흐름은 공산주의적 권력 집중의 길을 닮아 있습니다. 광장의 함성은 사라지고 법은 소수의 의지를 위해 재단되며 양심의 자유는 조용히 압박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어둠의 시간을 두려움으로만 바라보게 하지 않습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세상이 흔들릴 때 더 분명해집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으로 오셨듯 성도는 진실을 비추는 사람이며 권력의 그림자 속에서도 정의를 말하는 존재입니다. 지금의 혼란은 정치적 격변 이전의 영적 위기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권력은 언제나 전체주의로 흐르고 죄를 죄라 말하지 않는 사회는 스스로를 파괴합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 백성, 특히 그리스도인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분노보다 먼저 회개가 필요하고 방관보다 먼저 진리를 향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악한 세력은 법을 만들고 구조를 바꾸며 사회의 감각을 조용히 재편합니다. 그때 교회가 침묵한다면 나라의 몰락을 지켜보는 방관자가 되고 맙니다. 성도는 이 시대를 분별해야 합니다. 유튜브 영상 몇 개에만 의존하는 감정적 격분이 아니라 성경을 기준으로 현실을 판단하며 복음의 눈으로 국가의 흐름을 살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행동하십시오. 침묵을 거부하고 진리를 말하며 거짓의 구조에 아니오라고 말하십시오. 소돔이 무너질 때 의인 10명이 없었듯 오늘의 한국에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이 필요합니다. 이 시대를 지탱할 사람들, 빛을 잃지 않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